수요일에 너희 할아버지 제사인 거 알지? 음식 준비도 해야 하니까 최소 5시까지는 건너와야 한다. 그날 별일 없지?
5시요? 요즘 회사가 너무 바빠서 일찍 퇴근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야근까지는 아니더라도 6시 전에는 못 끝나요. 그 시간에 끝나서 어머님 댁 도착하면 아무리 빨라도 7시 반은 되어야 할 것 같은데.
뭐? 7시 반? 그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해? 제사 음식 준비는 전부 나 혼자 하라는 얘기냐?
요즘 정말 회사가 바빠서 그래요. 일찍 퇴근한다고 말하기에 눈치가 엄청 보인다니까요. 그냥 이번에는 음식 다 사서 하시던지 좀 편하게 하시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너희 남편 할아버지 제사인데 어떻게 그러니? 할아버지께서 생전에 얼마나 명훈이를 예뻐해 주셨는지 알아? 잔말 말고 5시까지 와. 내가 장은 미리 봐놓을 테니까 너가 와야 일을 시작하지.
어머님, 제가 지금까지 제사 차례 지낼 때 빠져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이번에는 정말 회사에서 일찍 못 끝난다니까요. 딱 이번 할아버님 제사만 저 없이 하시면 안 될까요? 아니면 제가 정시에 퇴근하고 최대한 빨리 갈게요.
안 된다니까? 나 혼자서 어떻게 그 많은 음식 준비를 다 하라고 그러는 거냐? 회사는 그냥 아프다 하고 하루 쉬면 될 거 아니야? 너도 혼자 살던 시절이 아니라 결혼하고 이 집안 며느린데 집안 대소사를 가장 중요하게 챙겨야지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
요즘 같은 분위기에 회사 빠진다고 하면 얼마나 눈치 보이는 줄 아세요? 저 진짜 이번 한 번만 빼주세요. 어차피 다음 달에도 또 제사 지내야 하는데 이번에 할아버님 제사는 한 번쯤 건너뛰어도 되잖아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는 하지도 마라. 집안 행사를 어떻게 너 마음대로 하고 말고를 정할 수가 있니? 나중에 조상님들 얼굴을 어떻게 보려고.
아, 진짜 이번에는 너무 힘든데. 최대한 일찍 끝내고 가던지 할게요.
무조건 5시까지 와야 된다. 늦으면 시간 안에 일 못 끝내.
저희 시댁은 소위 말하는 3대 독자 양반 가문 이런 것도 아니면서 제사도 돌아가신 시아버님 제사까지 5번을 지내고 명절 2번 있는 것도 어디 종갓집 못지않게 준비를 엄청나게 많이 하십니다. 돌아가신 지 몇 년 안 된 아버님 제사야 그렇다 치는데 저는 얼굴 한 번 못 본 시댁 할머님 할아버님 그 위에 증조부 제사까지 지내라고 하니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어머님 혼자 음식 준비하기 힘들다며 항상 저를 불러서 같이 하시는데 제가 집에서 노는 사람도 아니고 평일에 이런 식으로 불러대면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여보, 나 이번 달까지만 회사 다니고 쉬어야 할 것 같아. 점점 움직이는 것도 힘들어지네? 뱃속의 아이를 생각해서라도 이젠 출산휴가 내고 집에 있는 게 낫겠어.
그래, 당신 지금까지 고생 많이 했어. 이젠 아이 낳을 때까지 집에서 쉬어. 회사에서는 뭐래?
방금 전에 부장님이랑 면담했는데 당장 이번 주부터 쉬어도 된대. 출산휴가 쓰고 바로 육아휴직까지 이어서 쭉 쉬면 된다고 하시더라.
진짜 잘 됐다. 덕분에 당신도 마음 놓고 푹 쉬겠네. 요즘 매일 힘들다고 하더니 드디어 쉴 수 있겠다. 진작에 그랬어야 하는데. 당신도 어떻게 출산 예정일 한 달 전까지 회사를 다닐 수가 있어? 독하다 독해.
회사가 너무 바빠서 못 쉬는데 어떡해. 그나마 내 출산 때문에 본사에서 사람 내려왔어. 그래서 쉴 수 있는 거야. 후임자 뽑아서 처음부터 가르칠 생각했으면 아직도 회사 나가야 할걸?
그러게, 진짜 다행이네. 이제 아무런 신경 쓰지 말고 집에서 편히 누워서 푹 쉬어. 당신 출산할 때까지 방해하는 사람 아무도 없게 할게.
근데 그게 되겠어? 얼마 안 있으면 추석이잖아. 어머님이 또 차례 지내야 한다고 난리를 피우실 텐데.
에이, 올해는 그냥 넘어가시겠지. 당신 배가 남산만하게 부풀었는데 차례 지내라고 부르시겠어? 올해는 추석 연휴에 어디 가지 말고 집에서 당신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편하게 쉬자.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어디 우리 어머님이 보통분이셔? 조상 모시는 걸 끔찍하게 생각하시는데 무조건 오라고 해서 전이라도 부치라고 하실걸?
아마 그렇게 할 거면 올해는 엄마만 혼자 하라고 할게. 당신 몸도 홀몸이 아닌데 어떻게 그걸 다 하려고. 추석 당일에도 나만 아침 일찍 엄마 집에 건너갔다 오지 뭐.
나는 우리 어머님이 차례 지내는 걸 절대 빠뜨리실 분이 아니라고 생각해. 내가 옛날부터 아무리 몸이 아프고 회사가 바쁘다고 해도 무조건 제사는 지내셨던 분이니까 가끔은 내가 종갓집에 맏며느리로 들어온 게 아닐까 헷갈릴 정도야.
에이, 이번에는 아닐걸? 만약 당신 보고 차례 지내자고 하면 내가 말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 올해는 엄마 혼자 조촐하게 지내라 해야지.
제발 그러셨으면 좋겠다. 이젠 진짜 움직이는 것도 힘든데 집에서 꼼짝도 하기 싫어. 하지만 결혼하고 한 번도 빠짐없이 제사를 지내온 어머님이었기 때문에 사실 별 기대는 안 했어요. 다른 것도 아니고 추석이 코앞이라 어머님이 차례는 반드시 지낼 거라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임신 막달이라 도저히 음식을 할 몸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어머님이 부르시면 저는 안 가고 남편만 보낼 생각이었죠. 저희 어머님이 추석인데 절대 그냥 넘어갈 뿐이 아니라 생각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걱정만 늘어가고 있었습니다.
집에서 잘 쉬고 있니? 얘기 들으니까 요즘은 회사도 안 나간다면서?
아, 네. 집에서 움직이는 것도 점점 힘들어져서요.
예정일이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지? 너가 애 낳느라고 고생이 많다.
아니에요. 남들 다 하는 건데요, 뭐. 그나저나 저희 추석이 다음 주인데.
아, 맞다. 안 그래도 너한테 추석 이야기하려고 연락했는데.
어머님, 저 몸이 이래서 올해는 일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알지, 알지. 나도 그렇게 융통성 없는 시어머니 아니야. 며느리가 임신해서 배가 남산만한데 와서 전부치라고 할 정도로 몰상식한 사람이 아니라니까.
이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남편은 추석날 아침 일찍 어머님 댁 다녀오라 할게요.
응? 아니다, 아니야. 나도 이번에는 차례 안 지내고 푹 쉬려고 동네에 제사 안 지내는 아줌마들이랑 제주도 여행 가기로 했어.
네? 제주도 여행 가신다고요? 그럼 차례는 안 지내시는 거예요?
그래, 올해는 며느리도 없는데 혼자 힘들게 어떻게 지내니? 괜히 혼자서 전부 찌고 음식 만들다 보면 신경질 나서 못해. 어차피 너도 집에서 쉬는데 나도 놀러 가서 푹 쉬다가 내년에 설날 때 두 배로 열심히 하면 돼.
아니, 어머님 댁 제사가 이렇게 쉽게 안 해도 되는 거였어요? 저한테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조건 해야 한다고 하셨으면서.
그것도 너가 움직일 수 있어야 같이 하는 거지. 나 혼자서는 이제 못한다니까. 한 번쯤 안 하고 넘어가도 조상님들이 그러려니 이해해 주실 거야. 어차피 안 할 거니까 너도 괜히 차례 걱정하지 말고 푹 쉬어라.
아, 알겠습니다. 제주도 잘 다녀오세요.
그래, 너 덕분에 나도 모처럼 푹 쉬고 와야겠다.
솔직히 조금 황당하더라고요. 분명히 저한테는 조상님들이 어쩌고 하면서 제사 안 지내면 큰일이 날 것처럼 말씀을 하시더니 며느리 없다고 못 지낼 거라면 뭐하러 그렇게 고집부리셨나 싶었습니다. 남편한테 어머님이 올 추석에 제주도 놀러 가신다고 말을 했더니 남편도 이번만큼은 엄마가 조금 이해가 안 간다더군요. 제가 얼마 안 있으면 출산 예정일인데 아이 낳으면 앞으론 제사고 명절이고 전부 참석 안 하고 남편만 보낼 생각입니다. 어차피 어머님도 마음대로 했다 안 했다 하시는데 굳이 회사까지 다니고 애까지 키워가면서 제가 고생할 이유는 없는 것 같네요. 절대로 빼먹으면 안 된다고 해서 무슨 뼈대 있는 가문이라도 되는 줄 알았더니 단순히 며느리 부려먹을 생각으로 그러셨나 봅니다. 앞으론 그 좋아하는 제사 어머님 혼자 마음껏 하도록 하세요. 저는 얼굴 본 적도 없는 시댁 조상님 챙기는 건 그만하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